우리는 듣지. 부유하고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또 직업도 끝내주고 집도 크잖아. 그런데 희한한 건 행복은 안 해. 그럼 행복하지 않는 건 집이 행복하지 않는 거니? 말도 안 되는 거지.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를 people로 보게 되면 이때는 who로 들어가야지 which를 못 들어간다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런 소리 못 들었을걸? 누군가가 자신의 개에 대해서 그런 소리 하는 거. 어떤 소리? 내 개는 행복하지 않아. 이런 얘기하는 거 못 들었을 거란 말이야. 자, 듣다라고 번역되는 hear는 당연히 지각동사 5형식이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여러분 아는 것처럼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는 to부정사 못 쓰죠. 그죠? 원형을 쓰거나 원형이 아니라고 한다면 뭐를 쓸 수도 있나? Ing를 쓸 수도 있죠. 그죠? 자, 개들은 훨씬 더 행복해. 사람들보다. 이유가 뭘까? 개들은 affect, 영향받지 않거든. 상황에. 그것도 많이. 누구처럼? 우리처럼. 얘들아. 여기서 많다는 얘기는 상황이 많은 게 아니고 영향을 많이 안 받는다는 얘기야. 전체적으로 동사를 꾸며줘야 되지. 동사를 꾸미기 위해서는 무슨 사가 필요하니? 부사가 필요하지. 둘 중에 어떤 게 부사로 쓰일까? Much. Many는 오로지 형용사로만 쓰여서 여기서는 동사를 못 꾸며. 그러면은 이제 we를 S2라고 보고 V2를 골라내야 되지. 문장 몇 개 나오나? 두 개 나오지? S1, V1, S2, V2. 그럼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as 두 번 보이지? 이렇게 as가 두 번 나온 걸 우리가 원급 비교라고 하고 두 번째 as를 접속사라고 보는 거야. 오른쪽에다 정리할게. 자, 주어 동사 문장. 그리고 er이 들어가면 비교급 than이 나와야 되고 as가 두 번 들어가게 되면 원급. 그런데 than과 as는 전부 다 접속사라서 뒤에는 한 번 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그지? 이 경우 앞에 나오는 주어와 뒤에 나오는 주어는 달라도 돼. 왜? 여러분과 나를 비교할 수 있으니까. 다만 앞에 나오는 동사와 뒤에 나오는 동사는 반드시 같아야 되는데 뭐가 같아야 되냐면 종류가 같아야 돼. 왜 그럴까? 내가 공부하는 걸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과 비교해야지 내가 공부하는 걸 여러분이 똥 싸는 것과 비교할 수는 없잖아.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영상 잠시 멈추고 오른쪽에다 필기할까?
자, 쌤은 다 됐다고 보고 그냥 갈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as를 주고서 두 번째 동사를 질문하면 첫 번째 동사를 보는데 수동태라고 하더라도 엄연히 be동사가 전체 문장의 첫 번째 동사니까 우리도 여기서 be동사를 선택해야지. 일반 동사로 들어갈 수 없다고. 여기까지 이해됐지? 개들은 영향받지 않는다. 상황에. 어떤 상황에? 이런 상황에. 자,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예를 보자고. 예를 들어서 내가 개를 데리고 나가 산책하기 위해서 하필이면 춥고 비 오는 날. 그런데 걔네들은 되게 흥분해 있어. 화창한 날만큼이나. 그러니까 애들은 비가 오는지 화창한지 신경 안 써. 내가 열자마자 문을 그리고 이름을 부르자마자 걔네들은 흥분해서 달려와. 준비가 되어 있지, 이미. 새로운 모험을 할 준비. 비가 오니까 나는 우비를 걸쳐 입고 달린단 말이야. 개와 함께. 사실이 주어. 그리고 수식 들어가는 거야. 결론은 여기까지. 그럼 means가 동사지. 어떤 사실? 비가 억수같이 내린다는 사실. 땅이 진흙투성이라는 사실. 이 muddy라고 하는 것은 진흙 때문에 질퍽한 이런 뜻이거든. 발밑에서. 그게 걔네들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의미 없지. 걔들은 비가 와도 행복하고 화창해도 행복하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자, be동사 다음에 ing로 비가 오느냐, be동사 다음에 pp로 비가 오느냐에 따라서 능동수동인데 for라고 하는 것은 날씨를 나타낼 때는 비가 오기는 오는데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억수같이 내린다는 얘기야. 느낌이 왔니? 어디 한 군데 을를 들어갈 데 없지? 을를이 못 들어가는 자동사라고 보고 자동사에서는 수동태가 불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pp 처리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자, 그럼 결론 내자. 개들은 영향받지 않아. 어디에 영향받지 않나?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화창하든 간에. 어떤 상황에? 외적인 상황에 영향받지 않는다. 왜 이런 말이 들어가는지 알겠지, 그지? Outside. 빈칸 넣기 나올만 합니다. 잘 봐두시고. 자, 밑으로. 자, 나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니까 조심스럽게 길을 가지. 비가 내려서 땅이 질퍽질퍽하게 되면 물 웅덩이가 있을 거 아니야.
웅덩이 주변으로 길을 간다는 얘기는 피해 간다는 얘기인데 우리 개들은 행복하게 거기를 통과해서 가. 그럼 개들이 행복하게 통과해서 가는 거기라고 하는 건 큰 물 웅덩이를 얘기하지. 그지? 자, 화살표 올리고 가가 가리키는 것을 찾아 써봐라. Large puddles. 그러면 이제 막 물 웅덩이를 첨벙첨벙 거리면서 물을 튀면서 이제 거쳐갈 거 아니야. 그래도 그것이 괴롭히는 것 같진 않아. 괴롭히는 것 같지는 않아. 그들을 조금도. 그럼 만일 괴롭힐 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건 뭘까? 물 웅덩이를 행복하게 달려가는 거. 이해됐니? 자, 화살표 올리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지칭이 되는 it이라고 하는 건 대명사니까 우리도 이 동사를 명사 형태로 바꾸자고. 동사가 명사 형태로 바뀐다는 얘기는 ing가 되는 거지. 그리고 them까지. 그것이 괴롭히는 것 같지 않아. 그들을. 그들은 누군데? 나의 강아지. 맞지? 화살표 올리고 다가 가리키는 건 my dogs. 됐지? 이렇게 개들은 자신의 상황이 좋든 안 좋든 항상 뭐하니? 행복해한다는 의미에서는 pleased, 기뻐하는 거야. 이유가 뭘까? 자신의 외적 상황에 under, 지배를 받아서 그래? 자신의 외적 상황을 beyond, 초월해서 그래. 초월해서 그러지. 뭐뭐를 초월해서. 자, 이해됐지? 자, 여기까지 필기가 끝난 사람들은 그 다음 페이지로.